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문화일보에 칼럼이 하나 실렸는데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어서 지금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문화일보 사회부장 이재규, 어, 이분이 쓴 칼럼입니다. 일단 칼럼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보이십니까? 제목만 일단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배탄 이재명, 문재인, 김만배, 이런 칼럼입니다. 이 사회부장 커리커처가 오른쪽에 있고요. 제가 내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 제목만 보면은 무슨 말인지 금세 고개가 끄덕여지십니까? 아니면 무슨 내용일까 궁금해지십니까? 어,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이재명, 문재인, 김만배 세 사람은 운명 공동체다. 뭐 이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운명 공동체가 되는 이유는 야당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재수사, 수사를 다시 해야 되는 재수사가 여러 건이 있다. 그 재수사의 핵심 주역들이 지금 말씀드린 이재명, 문재인, 김만배다. 첫 번째는 대장동 특혜 의혹, 로비 의혹, 이 사건입니다. 대장동 사건, 대장동 게이트. 수사를 다시 해야 되는 재수사 대상 제일 호다. 대장동 게이트는 전체적인 사업 규모가 일조 오천억쯤 됩니다. 그 중에서 김만배 씨가 대주주인 화천대유가 사천사십억 원을 챙겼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성남도시개발공사 사장을 스스로 물러나게 했다는 인사 압박, 그 의혹도 지금 제대로 밝혀지지 않은 채 묻혀 있지요. 대장동보다 더 큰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청와대의 울산시장 선거 개입 의혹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철호형이라고 불렀다는 삼십 년 지기라는 송철호 울산시장의 당선을 위해서 청와대 안에 있는 민정수석실을 포함한 여덟 개 부서가 움직였다는 울산시장 선거 공작사건, 울산시장 선거 청와대 개입사건.
이것은 사실은 민주주의의 근간을 흔드는 중대한 선거 조작 범죄입니다. 대장동 사건, 울산 사건, 이것의 공통점은 윗선을 파헤치지 못한 채 수사가 중도에서 멈췄다는 것이 공통점입니다. 그래서 아마 이 수사의 윗분이 될 수도 있는, 윗선이 될 수도 있는 사람들은 이번 삼월 구일 대통령 선거에 사활을 걸고 있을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여당 후보가 당선이 돼야만, 이재명 후보가 당선이 돼야만 대장동 사업은 단군 이래 가장 성공한 사업으로 둔갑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야만 울산 사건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살아남을 수 있는 것처럼 이재명 후보도 살아남을 길이 열린다라는 것을 본인이 제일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이 칼럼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조국 사건, 울산시장 선거 개입을 수사했던 한동훈 검사장, 그리고 월성 원전 수사를 지휘했던 이두봉 검사장이 검찰 요직에 복귀하게 되면 재판 과정에서 윗선 개입의 명백한 증거가 나올 수도 있고 또 확실한 물증을 가진 고발이 들어올 수도 있다. 이런 경우에는 그러한 것들이 정치 보복이 아니고 범죄의 처벌인 것이고 법치를 작동하게 만드는 시스템이 되는 것이다. 아까 말씀드린 순서대로 보면은 대장동 사건, 울산 사건, 그리고 나라의 에너지 백년지 대계를 한꺼번에 와해시켜버렸던 탈원전 정책, 그 중에 핵심 사건인 월성 원전 일 호기 경제성 평가 조작 사건, 월성 일 호기 폐쇄는 언제 되지요? 라고 댓글로 물었다는 문재인 대통령의 최초 발언에서부터 시작된 월성원전 경제성 조작 사건. 네, 이것도 반드시 재판 과정에서 탄력을 받게 되는 수사팀들이 새로운 증거자료, 그다음에 새로운 고발, 뭐 이런 것들이 여기에 나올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이 칼럼은 말하고 있습니다. 청와대 민정수석실에 해당하는 미국 백악관 법률고문실이 하는 주 업무 중에 하나는 대통령의 행위가 임기가 끝나고 난 뒤 형사소추 대상이 될 수 있는지를 판단하고 경고하는 일이다. 백악관의 법률고문실, 우리 민정수석실하고 비슷한데 대통령이 어디에다 사인을 하거나 어떤 발언을 하거나 어떤 법안을 만들거나 했을 때 이것이 대통령이 퇴임하고 난 뒤에 형사소추의 대상이 될 수 있을지 아닐지를 판단하고 경고하는 일을 하는 것이다. 그런데 문재인 정권의 초대 민정수석이었던 조국은 이 같은 업무를 전혀 하지 않았다. 여기에 윤석열 후보에 대한 평가를 합니다. 전직 대통령 기소라는 원죄가 있다. 전직 대통령 기소, 박근혜 대통령을 말합니다. 그의 시대정신은 수평적 정권교체에 있지 않다. 비록 전직 국가 원수를 기소했다는 그런 원죄가 있지만, 그러나 국민들은 윤석열 후보에게 기대를 하고 있는데 오랫동안 한국을 통치해왔던 적폐정치의 뿌리를 단번에 끊어야 한다는 것이다. 기득권에 물든 여의도 사람들은 할 수가 없다. 스스로 정치를 처음 해봐서 라고 말하는 신인만이 할 수 있는 일이다. 네, 여기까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